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어, 우리가 왜 제품에 대해서 배우는가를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이 과목은 공학 개론, 즉 어, 공학이라는 직업을 처음 가지는 사람들이 시작하는, 소개하는 그러한 어, 과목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 공학을 하는데 공학의 가장 어, 중요한 대상이 바로 제품입니다. 어, 공학이라는 것은 제품을 어떻게 잘 개발하고 또 만들어내느냐 하는 것들에 관련된 학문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제품을 이해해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다른 또 한 가지는 어, 그럼 제품을 어떻게 이해할 것이냐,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 하는 건데요. 어, 제품이나 우리가 공학의 대상이 되는 것들은 이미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일 뿐이고요. 여러분들이 전문적으로 또는 직업적으로 어떤 제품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그걸 만들기 위해서는 기존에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갖고, 가지고 계셨던 그러한 생각을 좀 더 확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로 기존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던 생각에다가 좀 더 전문적인 내용을 추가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이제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품을 보면 이제 제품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그, 그 정의가 있을 수 있는데요. 어, 우리가 정의하는 것은 제품이라는 것은 인간이 원료를 사용해서 만든 물건이다. 이렇게 이제 정의를 합니다. 어, 좀 더 정확하게 공학의 입장에서 보면 어, 제품이라는 것은 대량 생산 체계, 예를 들어 공장 등에서 어, 어떤 방법이라든가 공정을 통해서 생산, 어, 생산된 상품으로서의 대상을 뜻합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대량 생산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학이 어, 만들어낸 제품은 물론 뭐 하나, 두 개를 만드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이 굉장히 대량으로 생산을 해서 물건을 이제 어, 만들어내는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 물건이 그냥 물건을 만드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상품이라는 뜻이죠. 상품이라는 건 결과적으로 그 물건을 판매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판매할 상품을 어떤 체계를 통해서 대량으로 만들어내는 과정, 그런 만들어내는 것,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그 대상이 바로 어, 제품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제품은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생각하면 뭐 비행기라든가 자동차라든가 뭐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기구 같은 것들을 제조 제품이라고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어, 우리가 공학이 대상으로 하는 제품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건물이나 교량 등의 시설, 시설은 주로 이제 어떤 큰 구조물인데 어, 어떤 땅이라든가 어떤 지역에 이렇게 붙박이로 있는 것들이죠. 그런 시설뿐만 아니라 철강이나 석유 제품 등의 재료, 어, 자재 이런 것들까지, 이런 것들까지도 전부 다 제품이라고 포함합니다.
어, 특히 최근에 와서는 우리가 소프트웨어나 무형의 서비스도 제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어떤 형체는 없죠. 전기적 신호기 때문에 형체가 없지만 어, 그런 것들도 좀 더 가치가 높아지고 그것도, 그런 것들이 복잡해짐에 따라서 공학적 기법에 의해서 그런 것들을 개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제품이라는 것은 이러한 소프트웨어라든가 서비스까지 포함한 그런 넓은 의미의 어, 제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 제품의 범위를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하면은요, 제품은 상품으로서, 즉 어, 우리가 상업적으로 잘 팔릴 수 있도록 하, 이, 있는 그러한 상품으로서 판매를 위하여 기업에서 제작 과정을 통해 생산된 물건, 시설, 재료, 소프트웨어, 그리고 서비스를 대상으로 한다. 그렇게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거기 보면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평소에 알고 있는 일반 제조물도 물론 이제 제품에 들어가고요. 어, 재료나 시설 같은 그러한 것들도 제품에 포함되고요. 그 다음에 어, 최근에 이제 각광을 받고 있는 소프트웨어나 서비스들도 제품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이번 그 설명을 통해서 아, 제품이라는 게 우리가 공학에서 대상으로 하는 제품이 상업적인 거구나. 그 다음에 어떤 보통 대량 생산을 하고 하는 것이구나. 어떤 체계를 통해서 생산을 하는구나. 그리고 제품이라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제조물뿐만 아니라 시설도 들어가고 서비스나 소프트웨어도 포함된다. 이런 것들을 좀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